악화일로를 겪고 있는 국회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최진봉 교수의 전문 분야이기도 한데 음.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 그냥 임명이 됐으면 뭐 예상했던 대로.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참 안타깝다. 이런 분을 방통위원장으로 임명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방송관, 언론관은 정말 뭘까?
예.
너무 황당무계합니다. 저는 방통위원장의 어, 그 제척 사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시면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는 임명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이진숙 후보자가 지금 위원장이 돼버렸죠. 임명이 됐으니까. 정치적 중립성을 지킬 수 있겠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했던 발언들, 그것만 봐도 정치적 중립성을 어, 저는 지킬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 윤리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요. 법카를 그렇게 쓰고 다니는 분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아니, 어떤 공공기관장이 또는 뭐 본인 엠비씨, 대전 엠비씨 사장이었죠. 아니, 법카를 주유소 가서 그렇게 쓰고요. 뭐 자기 집 반경, 그러니까 본인의 근무지는 대전임에도 불구하고 대치동이 본인의 자택인 것 같은데 그 근방에서 쓰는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본인이, 본인이 카드를 꺼내서 결제한 게 아니고 사사건건마다 내가 낸 건 아니고 뭐 누가 수행원이나 운전기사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예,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리고 본인이 또 대학원을 야간에 다니셨더라고요.
예.
거기에 또 공용차를 활용을 하시고, 거기서 또 주차비까지 그걸로 결제를 하시고, 식, 인근 식당에 또 식사를 하시고, 이게 과연 업무와 무슨 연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야당 의원들의 문제 제기에 따르면 이분 같은 경우에 보니까 무단으로 결근했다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발언도 보면 위안부 할머님에 대한 발언도 그렇고요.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발언도 그렇고요.
논쟁적 발언이라 의견을 표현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처리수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그런 부분을 갖고 있는 분이 어떻게 공정하게 방송의 공정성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방송의 공정성을 지킨다는 건요, 어느 한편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게 여든 야든 관계없습니다. 아무리 대통령 임명하지만 대통령 측이나 아니면 여당에 유리한 그런 어떤 생각이나 판단을 갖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저는 그런 분은 절대로 방통위원장 임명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런데 이분을 어, 국회에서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도 안 됐습니다. 두 번째, 재의결에, 재송부해달라고 보내면서 대통령이 시한을 어떻게 정한 줄 아세요? 그날 보내면서 그날까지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이런 사례도 없습니다. 아니, 국회에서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날 보내면서 오늘까지 보, 다시 보내달라. 그래서 안 보내니까 임명해버렸어요. 이게 과연 국회를 존중하는 행정부의 태도인가, 대통령의 태도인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 이진숙 이분이 방통위원장이 그 전에 엠비씨 근무할 때 엠비씨 노조를 탄압하고 방송에 예를 들면 뭐 세월호 전원구조라고 하는 오보를 냈을 때 보도본부장 역할을 했었고, 그런 모든 책임이 있는 사람을 어떻게 방송 전체의 규제와 진흥을 관장하는 그런 기관의 장으로 앉힐 수 있는지 정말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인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한준호 민주당 의원이 이제 대통령의 그런 신속한 추진과 재촉에 대해서 뭐가 이렇게 급하시느냐라고 언론에서 얘기하기도 했었는데 여하튼 탄핵을 민주당은 추진할 방침입니다. 대략 뭐 이, 삼 일쯤에 이제 표결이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뭐 임기 며칠 있다가 안 될 수도 있네요. 낙마할 가능성도 있는 건데 가능성 어느 정도 보십니까?
그러니까 또 이제 자진사퇴 수순을 이제 밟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어, 근데 이분은 절대 안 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예.
이쪽에서 탄핵하면 이제 자진사퇴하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그동안 이제 계속 해왔잖아요.
음.
이제 그 과정에서 지금 사실은 가만 들여다보면 어, 이게 지금 일 순위 후보자가 이제 낙마하고, 그 다음엔 이 순위 후보자 등장해서 또 낙마하고, 이제 삼 순위 후보자 등장해서 낙마, 어, 이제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건대는.
어.
계속 이런 식이 이제 되다 보면 향후에는 아마 방통위원장 후보 찾기도 어렵거나 아니면 찾더라도 오히려 기존 인물들보다 못한 인물들로 선택될 가능성이 더 높다.
뭐 천거가 와도 이 정도 상황이면 아유 나는 그 자리에 안 갈래 뭐 안, 안 하시겠다는 가능성이 높죠.
아, 그렇죠. 괜찮은 분들 같으면 뭐 그 며칠 하려고 <laughs> 와서 그거 하겠습니까?
예. 예.
자기 명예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아마 사람 찾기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지금 이 방통위 같은 경우에는 악순환 고리에 이제 접어든 그런 상황이어서 이게 좀 해법이 잘 보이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제가 보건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제는 대통령이 직접 야당 대표 만나가지고 뭔가 빅딜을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